뭐 뭐가 아닌데? 왜? 어디가 뭐 지, 진짜 아닌데? 왜?
야, 무슨 남자가 어, 여자가 그렇게 적극적으로 대시를 하는데 가만히 있어. 내가 보기엔 여자에 대한 예의가 전혀 없는 것 같은데?
으, 네가 그렇게 말할 줄 알았다. 어? 이 수준에는 그게 그렇게밖에 안 보이겠지.
야, 내 수준이 어때서? 내 수준이 어떤데?
아, 성진 씨 미안해요. 많이 늦었죠?
일찍 왔어요? 아, 괜찮아요. 덕분에 책 좀 읽고 있었어요. 잠시만요. 이제 끝.
아, 내가 드디어 운명의 남자를 만난 것 같다. 아, 내가 역시 친구 하나는 잘 둔 것 같아. 네가 소개시켜준 거랑 다름없잖아.
어이구. 아니 그거 알겠는데 그거 도대체 어디에 뿅 간 거야?
성진 씨, 진짜 이러려고 했던 건 아닌데.
에이, 뭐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닌데요. 나 가진 건 돈밖에 없습니다. 가요, 매각.
네? 여사친 있는 놈. 아,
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네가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 예민해야 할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.
그치, 그치 뭐. 야, 나도 인정해. 나도 남사친 있고 뭐. 네가 그 써.
양이고 나발이고 너네 집으로 좀 꺼져준 게 안 돼. 나와 나와.
아, 택배 오는 것만 받고.
아, 짜증 짱나네. 너 또 우리 집에 택배 시켰냐?
아니 그럼 여자만 사는 우리 집에 어떤 놈이 배달 올 줄 알고?
유리 씨는 즐기기만 하시면 됩니다. 그래요? 아, 긴장했는데 좀 괜찮았어요?
긴장하시면 더 잘하시는 스타일이신가 봐요. 여긴 자주 오세요?
네? 아, 여기 뭐 가끔 머리 복잡할 때 머리 식히러 오는 곳이에요. 안 받아. 전화한다? 안 받아. 아련한 표정. 암차.
보세요.
어제도 걸렸는데 오늘도.
어, 게임 잘할 것 같아. 어, 이름이 뭐예요?
저 윤성진입니다.
윤성진 씨를 위하여.
어, 반갑습니다. 어, 동명이 여기서
어, 동명이. 자, 윤성진 씨를 위하여 다 같이 짠! 어, 이거. 야,
이거 안 보니까 여기서 해주세요.
다시 해.
십, 십일, 십이.
십삼, 십사.
마셔!
아, 이제 마셔야겠다. 아,
귀엽고
아, 제가 마시겠습니다.
예. 아, 아 여기.
민석 좋아.
얼마큼?
이만큼?
나도 좋아. 미리 좋아.
정신 차려.
아, 미리 좋아.
얼만큼?
이만큼?
멋있게.
이만큼.
더 크게.
이만큼!
각죄.
이런 승진 좋아.
얼마큼?
이만큼!
귀엽게? 더 귀여워!
이만큼!
섹시하게!
이만큼!
더 섹시하게!
이만큼!
더 크게!
이만큼! 아, 이게 맛있게 후진 씨.